이거 빼고 안경을 벗을까? 이제 지금이 아니면 바빠져서 말을 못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결국 미루다 미루다 이제 찍는 영상인데요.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일단 디자인과에 다니고 있고요. <laughs> 유튜브는 취미로 설렁설렁 하고 있는 묘라고 합니다. 달팽이같이 안 생겼죠? 제가 일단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아마 이 영상 이후로 활동이 진짜 뜸해질 것 같아가지고 혹여나 이 채널에 어찌저찌 유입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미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공지를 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요. 이제 유튜브에 영상 좀 많이 올려볼까 했는데 대학교 4학년인 저의 신분이 저를 가만두질 않네요. 교수님 혹시 보고 계신가요? 당근이 없는데? 과제 좀 적게 내주세요. 일단 제가 올해 대학교 4학년에 복학을 했습니다. 맞아요. 졸업작품 만들어야 합니다. 아직 개강도 안 했는데 주제 선정하느라 벌써 막 숨이 탁탁 막혀요, 아주 그냥. 그래서 아마 앞으로 저는 바빠서 죽을 거예요. 아마 앞으로 영상을 찍고 올리라면은 아주 못할 게 없는 게 지금도 이렇게 숨 쉴 여유가 있으니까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아마 졸작을 뭐 만드는 브이로그나 이런 거를 찍기에는 뭐 컴퓨터만 만지는 게 뭐가 재밌을까 싶어가지고 안 찍을 것 같아요. 사실 전에는 뭐 제가 하는 것도 크게 없고 그렇다고 다이어리 같은 것도 딱히 안 쓰고 그래서 뭔가 되게 공허해서 채널을 시작했어요. 남들은 다이어리를 다 쓰지만 나는 안 쓰기 때문에 시작한 그런 채널 느낌? 근데 뭐 이미 누군가 봐주시고 계시는 것부터 이미 전 과분하게 성공을 했죠. 알고리즘의 간택도 받았고 사실 저번에 이태원을 다녀온 뒤로 좀 개인적인 심리 변화 같은 게 조금 생겼어요. 현생이 바빠진 것도 있는데 일단 그동안 저는 영상으로 올려서 아시겠지만 일본 여행도 <laughs> 다녀왔고요. 데스크탑도 하나 맞췄고 그리고 지금 모니터도 맞추고 막 복학도 하고 자취방도 구하고 하여간 이것저것 한 게 진짜 많아요. 지금 등록금도 내야 돼요. 다이어리도 쓰기 시작했고요. 아 맞다, 다이어리 써야 되는데 어딨지? 이따가 써야겠다. 뭐 어찌저찌 하다가 초등학교 다니는 애기한테 요런 선물도 받았는데 귀엽죠? 이거 보이세요? 겁나 귀엽지? 수제 꾸미기 세트래. 이게 몇 달 되긴 한 건데 이거 언박싱하는 영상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너무 많이 미뤄졌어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자가리코 좀 이만큼 여기는 자가리코들도 리뷰하려고 했는데 아마 그냥 먹을 것 같고 뭐 아무튼 이제 바쁘게 맨날 맨날 달려가다가 문득 든 생각이 아 맞다, 유튜브 먼지 쌓이겠다. 그래서 달려왔습니다. 사실 저는 누군가 저를 봐주는 거에 대해서 좀 어릴 때부터 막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부끄러움을 잘 타가지고 사실 이걸 누가 봐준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도 너무 여기서 활동하는 거 말고도 제가 사실 뭐 다른 트위치나 다른 뭐 기타 등등 여기저기서 간헐적으로 활동을 몰래몰래 할 거거든요. 물론 졸작을 만드느라 못할 것 같긴 하지만 혹여나 저를 다른 곳에서 만나게 된다면 반갑게 인사 한번 건네주세요. 전 도망갈게요. 그럼 모두들 안녕, 안 할 거지롱! <laughs>